어, 앞에 십 장에서도 셈의 족보가 나오고 오늘 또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서도 어, 셈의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어, 족보가 이렇게 연이어서 나오는 이유는 기록 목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십 장에서 셈의 이 족보를 기록한 이유는 노아의 홍수 이후에 어, 하나님이 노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여주는 장면이라면 오늘 이 셈의 족보를 다시 한번 기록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제 십일 장에 보면 바벨탑 사건이 먼저 나오죠. 오늘 본문 앞에 바벨탑 사건이 나오는데 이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생육하고 번성한 그 인류가 어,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그 인간의 모습을 바벨탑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악함과 인간의 연약함 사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흘러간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보여주는 것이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신의 힘과 방법으로 계속해서 살아가려고 노-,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흘러간다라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기 위해서 족보가 다시 한 번 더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사람이 죽었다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보통 족보는 누가 태어나고 죽고 이렇게 반복하는데 오늘은 이 족보를 보게 되면 낳았다 그리고 지냈다라는 그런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죽음에 초점을 맞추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흘러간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낳았고 지냈다라는 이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족보는 나중에 누가복음 삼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어, 아담과 하나님으로 끝나는 그 족보에 다시 한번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멈춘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인간은 연약하고 죄악을 어, 저지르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해서 흘러간다. 그 은혜가 어디까지 흘러가냐면 나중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까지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해서 흘러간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뒤에 보면 데라의 족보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의 아버지인데 이 데라의 가정의 상황을 보시게 되면 어, 아들이 먼저 죽죠. 하란이라는 그 아들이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죽게 되고 우리가 나중에 볼 믿음의 조상이라는 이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다라는 말로 오늘 본문은 끝이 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브라함을 이제 택한 이유는 아브라함이 어떠한 조건도 없다라는 것을 사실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가정 가운데 어, 아들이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다라는 것은 사실 가정의 큰 슬픔과 아픔인 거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고대사에 자녀가 없었다라는 것은 사실 자녀가 어떤 그 부와 권력과 어떤 가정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의 부분에 해당을 되게 되는데 뭔가 가정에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택한 것을 그 어떤 상, 그 아브라함이 대단한 어떤 믿음의 조건과 능력이 많아서 택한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어, 그 어느 누구에게도 임하고 그 사람의 어떤 조건과 환경이 뛰어나기 때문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오늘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데에는 여러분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그냥 백 퍼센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족보도 마찬가지고 데라의 상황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의 어떠한 상황과 조건과 어, 그 어떤 힘과 능력에 따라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 퍼센트 은혜에 의해서 흘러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소망을 우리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흘러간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다시 한번 경험하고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흘러가는데 오늘도 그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 가운데도 계속해서 흘러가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되어지는 그런 귀한, 어, 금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중고등부 단기 선교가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선교의 그 모든 여정 가운데 간섭하시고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환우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낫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흘러가는데 그 은혜를 붙잡게 하시고 그 은혜를 신뢰하게 하시고 그 은혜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의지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붙들려 살아가고.